다른 과목에 비해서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내신하고 수능이 뭐 연결돼 있잖아요. 그냥 내신이 수능이고 수능이 내신인 건데 이거를 이제 잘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내신 시험하고 내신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네.
수능 공부에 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선생님이 좀 수학 전문가로서 말씀해 주세요.
네. 일단 이제 6월이 되었기 때문에 좀 달라졌습니다.
음,
네.
기존에는 수능과 내신을 좀 분리해서 볼 수 있었다면
네.
네.
이제는 시기적으로 수능과 내신 모두 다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거든요.
음,
네.
게다가 수학은 수능에 출제되는 개념이나 지식이 수능과 내신이 동일합니다.
네. 음,
그리고 이맘때가 되면은 윤신혁 선생님께서도 이제 학교에서 문항을 내실 때 아이들에게 연계교재 같은 거 내시죠.
음, 음, 네, 네. 음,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그렇게 많이 내세요. 모의고사 형태로도 시험을 출제하시고요.
네. 음,
그래서 수능 공부랑 내신 공부를 병행하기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음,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내신이랑 수능을 분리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은 수능을 토대로 공부를 하다가 이 내신 기간 때 잠깐 반짝 약간의 차이점이 생기는 이 범위죠.
음, 네. 네, 네.
네, 범위.
좁은 범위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거죠. 이
네.
네.
시기가 되면은 선생님들도 학생을 좀 많이 배려하시죠.
맞아요.
그러니까 유인물도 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모의고사에서 어디 문제에서 내줄 거야.
음,
이렇게
힌트도 주고.
음,
근데 힌트도 많이 주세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유인물 잘 모아두고 그런 걸 학습을 하는데 그게 선생님들이 절대 동떨어진
네.
음,
걸 주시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걸 학습하는 거죠.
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수험 생활에서
네.
음,
내신 공부, 수능 공부 모두 똑같이 병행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저는 또 6월 모평 결과로 이게 지금 보통 우리가 인문계냐 자연계냐를 구분하는 게 탐구에서 사회탐구를 했느냐, 과학탐구를 했느냐인데, 실제로 이제 2년 연속 보면 과학탐구 응시자가 23만 명, 24만 명 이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음, 네. 네. 네.
근데 뭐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과탐 응시자들은 보편적으로 수학 가면 가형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전년도도 보면 24만이 과학을 할 때 실제로 수학 가형에 남아있었던 아이들이 18만 명이 안 됐어요.
음,
그러니까 7만 명 이상이 나형으로 이제 이탈 전환을 한 건데, 왜 나형으로 갔냐 그러니까 보니까 가형 너무 어렵고,
네. 음,
네.
음,
또 잘하는 아이들끼리만 남아있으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작년에 76점 맞으면 5등급 돼버려요.
음,
네.
그러니까 밑에서 받친 애들이 없으니까 등급이 너무 또 하락하고, 그래서 나형을 반영해주는 대학, 뭐 대표적으로 이제 수도권 대학 많고요.
네. 음,
뭐
네.
음,
서울권에서는 이화여대, 숙명여대를 뺀 4개 여대가 또 나형해주고,
네. 음,
네.
뭐 중위권 남녀공학에서 뭐 단국대, 국민대, 뭐 숭실대, 뭐 강원대 같은 경우는 이제 2개 가까이 주는 곳도 있는데, 상당히 괜찮은 중위권 대학들이 또 나형을 반영해주다 보니까
음, 음, 네.
네.
이탈을 해요, 이탈을. 근데 이제 이런 학생들이 있는데, 이번에도 6월 거 응시자로 정확하게 데이터 때려보니까 지금 한 4만 7천 명 좀 넘게, 5만 명은 안 되는데
어, 음,
네.
나형으로 가셨더라고요.
네.
음,
근데 뭐 나형 가는 게 비전략이다라고 말하기 좀 어렵잖아요.
네.
네.
선생님 어떻게 그 수학 못하는 학생들 어떻게 조언하십니까?
네.
이거 나형 가는 거.
우선 이제 요맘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 이때 이제 선생님 저 가형 못하니까 나형으로 갈게요 하는데 이게 매년 늘어나는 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제일 처음에 지금 연도가 아니죠. 이제 몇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을 때에는 처음에는 아니 이과가 가형인데 나형 해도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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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이었을 거예요.
네.
근데 작년에 선배들이 하고 그 다음에는 했어.
네네. 음.
그럼
음.
음.
나도 해도 되나 봐.
음.
음.
점점 넘어가는 거죠. 이제
음.
맞아요.
네.
어느 순간에는 그냥 나형으로 넘어가는 거는 본인의 선택만으로 충분히 된다고 생각하는 분위기가
네.
음. 네.
형성이 돼 있는 거죠.
네.
네네.
그리고 대학교들도 그 인원을 또 잡으려고 말씀하신 대로
음.
확보하려고 하죠.
네.
네, 점점 확보를 하기 위해서 늘어나는 거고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기존에는 서울 상위권 대학들은 거의 반영을 안 했는데 그래도 이제는 이름을 들으면 알만한 네임밸류를 가진 대학들이
맞아요.
음.
네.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확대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무조건 이거를 반대할 건 아니고
네.
음.
우리 아이들이 그러니까 지금 이맘때가 되면은 성적으로 본인들의 자신감, 자아가 너무 위축돼요.
음. 음.
그래서
음.
음.
원래 본인이 하려고 했었던 것을 갑자기 잊게 되고
음.
음.
점수에 맞춰서 들어가려고 하는 거죠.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가형이 나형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원래 본인이 하려고 했던 걸 좀 생각을 하라고
네.
다시 생각해 봐야 돼.
하고요. 네.
음.
그러고 난 이후에 본인이 지원하려는 학교가 교차 지원을 허용하고 있고, 그리고 이
음. 네.
음.
교차 지원을 허용한다 하더라도 수학 가형 같은 경우 가산점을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가산점을 주는데 가산점이 뭐 5%에서 15%까지 다양한데
네.
네.
음.
가산점을 해도 수학 나형의 점수가 더 높다면
네.
음. 극복할 수 있다면.
선택을 하는 거죠.
네.
네, 그렇다면 하는 거고,
네.
네.
그게 아니라면은 명확하죠.
음.
대답은 아니야, 가형을 하는 거야.
음.
음.
이게 명확합니다.
그러니까 선택의 효율성이 높은 걸 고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학생들이 6월 모의고사 보고 나면은 처음에는 이제 포부가 컸다가 이제
음.
네, 맞아요.
현실적인 그 지원에 대한 전략을 이제 고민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수학을 이제 가형에서 나형으로 바꿨을 때 유익함이 있는지를
음. 음. 예.
네.
이제 생각해 보는 건데 중요한 건 생각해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분위기에 휩쓸려고 하거나 막연하게 변경을 하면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예. 맞아요. 예. 그리고 뭐 또 막상 수학쌤한테 가면, 아니야, 이과의 자존심은 가형을 하는 거야.
네.
또 이렇게 말해버리면. 근데, 예.
수학 선생님 가! <laughs>
그래서, <laughs> 아, 참, 당황스럽습니다.
버리는 건가요? <laughs>
아, 이런 개그가 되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남한에서는 좀 어려울
네. 네.
네.
거예요.
네.
<laughs> 통일되면은 선생님도 드시는
<laughs> 네, 통일되면
가라오!
거예요. <laughs>
엄청 잘 먹힐 거예요.
네.
근데 일단 저는 학생들한테 가에서 남아있어야 되는 친구들은, 영어, 국어, 탐구는 괜찮은데 수학만 안 된다.
네. 음. 네.
네.
그럼 가형 남아있어야죠.
네.
왜냐하면 세 개 괜찮으니까 유지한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가만 잡으면 되죠.
음. 음.
네.
네.
음.
그리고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음.
수시 모집에 원서를 쓰는데 교과형이든 논술형이든 또는 학종이든 최장력을 요구할 때 정시에 반영하는 수학 가형을 지정하고 있는 대학은 가형 끝까지 해야 되는 거죠.
음.
그게
네.
네.
이제 아까 이제 교차에 대한 의미를 얘기하셨고, 근데 나형으로 가야 되는 애들은 누구냐면 수학만큼 나머지 세 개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수학이 3, 4등급인데 국어도 영어도 탐구도 전부 3, 4, 5등급이다.
음. 음.
그러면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끌어올리기 힘들거든요.
음.
그럼 결국은 나중에 이 친구들이 원서 쓸 때 보면 가형을 지정한 대학에 원서를 쓸 만큼의 점수값이 안 나와 있어요.
음. 음.
네.
그럼 나형이거든요. 근데 가나형 대학은 뭐 가산점 얘기하셨는데 최근에 가형에서 나형으로 이탈하는 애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가형의 등급이 너무 빨리 떨어져요.
네. 음.
백분위가.
음.
그러니까 나형이 유리한 구조를 가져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용단을 내려야 되는 거고, 이러려면 이제 정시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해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6평 결과 나왔으니까 기말고사 끝나고 내 점수로 그러면 내가 몇 점까지 끌어올렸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좀 명확한 진단을 하신 다음에 수시 윤곽 잡으시면서 가나형 선택해야 된다.
음.
왜냐하면 8월 말에 수능 응시 원서 접수를 하잖아요.
네.
그때 가서 나 나형할 거야 이러면 나형에 대한 대비가 늦어져요.
음. 너무 늦어요.
이게 지금 이제 결정해서 여름방학 때
음. 네.
맞습니다.
공부하셔야 되니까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것과 연관돼서 바로 연동해서 질문을 또 드리면,
음. 네.
네.
이게 뭐 가나형에 대한 유형별 또 알맞은 얘기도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저는 수준별 학습 전략이라고 봐요.
맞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가형에 대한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 또 나형에 대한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
음.
우리 선생님이 질문은 짧게 드리는데 이건 답변이 굉장히 길 것 같아요.
네.
네, 네, 수준별 학습 전략 좀 말씀해 주시죠.
이 수준별 학습 전략. 네네.
우선 수리 가형 상위권부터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네.
음.
이 최고난도 문항이 수리 가형에서는 기존에 두세 문제가 나와 왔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요번 6월 모평을 보고 나니까 두세 문제에서 세네 문제로 좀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
상향 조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 장단이 좀 있습니다.
음.
일단 좋은 점을 좀 먼저 얘기를 하자면
음.
네.
우리 학생들 좋은 점 얘기해야지 집중할 테니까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일단 좋은 점이라면 이 세네 문제 틀려도 1등급 될 가능성은 높아졌어요.
네. 음.
아.
전체적으로 문제의 난이도가 올라갔거든요.
그쵸.
네.
근데 상위권 학생들에게는 이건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어차피 문제가 약간 어려워졌다고 해서 학생들은 삐끗하지 않았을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상위권 학생들은 그냥 여전히 문항수가 늘어났지만 내가 1등급을 맞을 가능성은 높아졌어.
음.
그러니까 최고 난도에 대한 문제 준비를 그냥 계속적으로
음.
네.
네.
큰 변화 없이 해주면 되고요.
네.
이제 중위권 같은 경우에는 가형과 나형이 좀 공통적으로 흘러갑니다. 뭐 이제 나형에 대한 상위권은 좀 이따 얘기를 할 텐데요.
네.
그래서 중위권 같은 경우에는 이 중간 난이도의 문제가 가형이건 나형이건, 그러니까 나형이 가형 학생들이 보기에는 좀 쉬울 수 있지만
음. 네.
네.
나형 학생들 자체에는 체감 난이도는 분명히 같이
음.
그렇죠.
올라갔거든요.
네.
그래서 기존에 맞췄었다라고 생각했고 알고 있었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다시 반복하는 것.
음.
오늘 하는 얘기는 계속 동일합니다.
네.
6월 모평은 우리가 알고 있었다고 생각했던 것을 확실하게 다지는 것.
음. 네. 음.
그래서 요 중위권 학생들은 이제 둘 다 똑같이 가형, 나형 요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할 필요가 있고요.
음.
예.
하위권 학생들의 학습 전략은 아주 명확해졌어요.
음.
정말 요거는 쉽게 그냥 노력. 단순히 끝까지 포기하지만 않아도 2, 3점 문제 모두 확보할 수 있게 난이도 많이 조절됐거든요.
음. 네. 네네.
네.
그래서 나형이나 가형이나 모두 하위권 학생들은 모두 쉽게 문제 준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문제는 하위권 학생들은 2점, 3점짜리가 난이도가 아무리 쉽다고 얘기를 해도 아예 기준을 몰라요.
네.
도대체 뭐가 쉬운 거지?
음.
이게 얼마만큼이 쉬운 거야 하는데, 제가 명확하게 기준을 좀 정해주자면
음.
네.
교과서의 예제 문제만큼 쉽게 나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교과서의 예제 문제, 그리고 수능 특강에서는 레벨 1 정도까지
네.
네.
여기서 욕심내서 나는 좀 어떤 난이도에 이제 좀 뭔가를 볼 수 있어 이런다면 레벨 2 정도까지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최정상에 쓸 수 있는 하위권에서는 또
음. 음.
네.
네.
정상이 될 수 있죠. 그래서 하위권 학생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네.
수리 나형에서 네, 상위권 학생들은 이게 고난이도 문제가 한두 문제가 여전히 출제는 되고 있었는데 원래 기존부터 이 고난이도 문제를 다
상위권.
네.
틀려도 1등급이었거든요.
그렇죠.
음.
이게 뭐 야구 경기로 친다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음.
이미 뭐 9회 말이고 뭐 이제 뭐 거의 다 이기는 경기 이제 요런 느낌인 건데 여기에서 그냥 이제 만루 홈런까지 한번.
음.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상대방을 그냥 보내버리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고득점 문제에 집중을 하면 견고히 다지는 게 될 거고요.
네. 예.
네.
고득점 문제 그냥 버리고 괜찮아. 어차피 1등급이니까 차라리 최고득점 문제 말고 그 바로 밑에 고득점 문제 있죠.
음.
준 킬러 문항.
네.
음.
여기에만 집중해도 충분히 1등급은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수리 나형의 상위권 학생들은 굳이 꼭 킬러 문항에 집중할 필요는 없다.
음.
물론 이제 여기서 완전 최상위권을 이제 노리는 학생들 있잖아요.
네. 음.
뭐 서울대학교의 무슨 과 이런 식으로.
네.
음.
네, 그런
경영학과 맞아요.
음.
학생들을 배제하고는 모두 뭐 어떤 뭐 미분함수의 어떤 어려운 이런 것까지 굳이 갈 필요는 없다.
네.
저는 이제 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음.
덧붙이면 이제 문과의 최상위권 아이들이 원하는 게 스카이 대학의 이제 메이저 학과들인데 결국은 1등급 점수는 낮아졌어요.
네.
작년도에도 92점 이랬으니까. 그러니까 4점짜리 두 개 틀려도 되는데 문제는 거기 안에 누적 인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예?
음. 음.
그러면 결국은 자기가 원하는 과를 도전하고 영어가 절대평가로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과거 같으면 수학을 1등급 컷만 하고 영어를 좀 고득점하면 이제 국수형 합산 점수로 원서를 쓰고요.
네.
네.
그때 영어 반영 비율이 만만치 않았거든요. 근데 전년도에 보니까 안타까운 게 영어 1등급인데 뭐 100점 맞아도 1등급이고 90점 맞아도 1등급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수학이 92점이냐 96점이냐는 누적 분포에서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우리 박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메이저 대학의 메이저 학과, 소위 말하는 세계 대학에서 내가 합격을 좀 기대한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1등급에 안주하지 말고 거기서 이제 킬러 문항 하나를 더 맞히는, 특히 영어가 절대평가로 바뀌는 바람에 수학의 점수 위치는 굉장히 치명적이죠.
음. 음. 그렇죠. 네네. 음. 음.
네. 그래, 뭐 사실 이제 이렇게 최상위권 기준으로 얘기한다면 킬러 문항 학생들이 좀 반드시
예.
네.
준비해야 되거든요.
네네.
맞아요.
뭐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학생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게 그거예요.
네.
이제 최상위권 학생들은 다 궁금하지 않죠.
음.
뭐 6월 요번 모평, 뭐 난이도 전혀 궁금하지 않아요.
음.
다 맞췄거든요.
네.
음.
그냥 고득점 문제를 내가 다음에 틀릴까 틀리지 않을 것인가 그냥 단순히 이게 궁금합니다.
음. 음.
그래서 전 킬러 문항 해결하는 법에 대해서도
네.
음.
꼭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이 킬러 문항 얘기를 하려면 제가 이 대학교 때, 뭐 대학교 2, 3학년 때 본격적으로 전공 수업을 듣기 시작하면서
음. 네. 음.
네.
정말 신세계였던 걸 좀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요.
네.
네.
이게 전공 수업 들어가면 교수님들이 이렇게 설명을 쭉 하시다가 얼추 듣기에 되게 난해한 내용인데 그냥 뭐라고 이렇게 그냥 혼잣말처럼 하시면서 쭉 넘어가세요.
음. 네네. 음.
네.
그러면은 뭐지?
음.
뭐 이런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주 쉽게 예를 들어보면
네. 네.
음.
1부터 10까지 더하는 게 좀 어렵다고 예를 좀 들어볼게요.
네네.
네.
그러면 1부터 10까지 더하는 게 이제 나오면 보통 중고등학교 때는
네.
음.
1부터 10까지 더하려면 1이랑 10을 더하면 11이야.
네.
음.
2랑 9를 더해도 11이야.
네.
음.
11이 반복되지?
그렇죠.
그러니까 뭐 11이 5개 있으니까 55야.
음. 음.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거든요.
네네.
네.
근데 교수님들은요, 그냥 이렇게 1부터 10까지 더하는 게 나오면 1이랑 10이 있으니까 55지? 이러고 넘어가세요. <laughs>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학생들은 정말 말 그대로 정말 벙 하거든요.
네, 네.
네.
뭐지? 그러면 이제 옆에 친구들한테 이제 물어보고 막 하고 엄청난 대토론이 이루어지죠.
음. 음.
네.
그래서 나온 결론은 교수님은 이거를 압축하신 거야.
아, 아,
그래서 교수님한테 가서 이걸 여쭤보면요.
음.
음,
교수님 반응이 또 좀 당황스러운데 넌 그 당황한 걸 지금 질문이라고 하니?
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음, 네.
음.
이게 고득점 킬러 문항을 공부하는 거는 교수님처럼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문제 출제자가 되란 얘기가 아니고요.
네,
이 문제를 반복해서 푸는 거죠. 킬러 문항을 문제를 풀 때는 이게 한 번에 풀고 끝내라고 낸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네, 네,
학생들한테 이런 학습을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주는
음.
음, 음,
건데, 그래서 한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를 넘어서야 비로소 답이 보이는 방식으로 돼 있는데, 단계를 넘어갈 때마다 앞 단계를 까먹으면 다시 무너져요.
음, 안 돼요.
음.
이 단계를 손으로 처음엔 엄청 많이 쓰게 되죠.
음. 음.
음,
근데 두 번째, 세 번째를 하게 되면 아까 왔던 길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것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옆에 친구한테 얘기할 때는
네.
음, 음.
1이랑 10은 55야. 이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가 될 때까지 학습을 하는 게 킬러 문항에 대한 학습이거든요.
음. 음.
아, 중요한 얘기 해주셨다.
음.
네, 그래서 네, 그리고 이 단계별 증명이 본인에게 쉬워야 됩니다.
단계별 증명. 예, 예. 음, 그러니까요.
이런 학습을 했을 때 이제 최상위권 학생들은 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맞아요.
네.
생각해요.
어떤 학교 선생님 말씀하셨는데 중학생들은 수학 공부하는데 증명이라는 단계가 있는데 고등학생들은 이제 그걸 배제하고 단순 계산 반복 이거 하다 보니까
네. 네. 네, 맞아요.
네.
이런 문제, 이렇게 변화된 문제에 적응을 못하는, 지금 문제 푸시려고 그런 건 아니죠?
음. 아니요, 아까 그 말씀하신 문항이 제가
아니,
네.
그 가형에 있었거든요. 그 도형의 넓이 내는 문항이었는데 그게 되게 복잡하고 어려운 문항인데 이렇게 학생들한테 물어보니까 아, 선생님 이거 익숙하게 해보면 많이 해보면 알 수 있는 문제예요.
네.
이렇게 한 문항이 있었어요.
네.
그래요.
그래서 그 문항이 생각나서.
네, 맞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되짚어보는 6월 모의평가 수학 영역 대응 전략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번 6월 모의평가로 인해서 <laughs> 아예 수학을 포기하려고 하는, 나는 안 되는갑다, 뭐 수포자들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우리 뭐 상위권 학생들은 뭐 멘탈 관리하면서 잘 할 거라고 아까 누누이 말씀해 주셨으니까,
네.
네.
당부의 말씀이죠. 우리 수포를 고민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한테 응원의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예전에 윤신혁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하신 적이 있으시죠?
네.
수포는 대포다.
음,
음.
이 수학을 포기하는 거는 결국 대학을 포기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수학이 차지하는 이 비중은 엄청 커졌어요.
음,
물론 올해 이제 영어에서 학생들이 이건 이제 절대평가니까 쉬울 거야 라는 식으로
예,
네.
넌지시 알고 있었는데 영어도 올라가긴 했거든요.
그렇죠.
음.
하지만 여전히 주인공은 말씀하신 대로 고기는,
음,
음.
음,
네.
스테이크는 수학입니다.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수학을 끝까지 포기하지
음.
음,
않고 기본 2, 3점 문제, 우리 하위권 학생들은 2, 3점
음.
네네, 네,
문제만 확보해도 4등급까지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초학습만 해도
맞아요.
네.
네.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기, 그쵸.
학생들 네, 힘냈으면
고기,
만약에 뭐 아니
좋겠습니다.
네네.
고기인데 만약에 수학에 주관식만 있다면 이 말이 성립되지 않아요. 그런데
아니, 나는 지금 고기라고 해서 계속 입이
네.
예, 예, 예,
막. <laughs> 아니, 고기 크다고 포기할 거야?
<laughs> 그럼요.
<laughs> 끝까지 씹어 먹어야지.
맞아요. 예.
네.
네, 무한 리필도 가능해요.
네, 네, 네.
객관식이 있기 때문에 실력으로 안 되면 종교적 힘으로 우리가 또 극복할 수 있다.
네.
네, 스포하지 말고, 모르죠.
네.
노력 이상의 결과가 가능한 과목이 무슨 과목이냐 그러면 저는 직관적으로 수학일 수도 있다 라는 말씀. 그래서 단시간에 수학은 올릴 수 없다라고 단언하는 분들도 있는데 오히려 수학 선생님들의 대다수 99% 수학 선생님들은 아니다. 남은 기간에 최단 기간의 효율성, 가성비를 따지면 수학이 제일 빨리 올릴 수도 있다.
네.
이런 말씀 하시니까요. 우리 학생들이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